자, 우리 빅데이터 기술 및 제도의 두 번째, 빅데이터와 인공지능 파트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인공지능 파트에서는 약간 두 가지 포인트 여러분이 확인해야 할 사항들이 있어요. 자, 인공지능 안에는 머신러닝과 딥러닝 개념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삼 과목의 분석기법에서 해당되는 문제가 언제든지 일 과목에도 기출이 될 수 있다, 출제될 수 있다는 거 항상 염두에 두는 거 중요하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과목 간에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예상을 하는 것과 예상하지 못하고 학습하는 거 상당한 차이가 있다는 것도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또 하나 인공지능 파트에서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머신러닝과 딥러닝 개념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기본 용어가 출-, 어, 기본 용어가 출제될 가능성이 많은 파트가 바로 빅데이터와 인공지능 파트라는 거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인공지능이라는 거 뭘까요? 컴퓨터가 우리 인간의 사고 능력을 모델링하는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느덧 인공, 어, 인공지능의 시대에 살고 있고, 여러분 쉽게 스마트폰의 음성 인식 대표적인 인공지능 기술의 한 가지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요즘 핫하죠. 여러분 챗지피티라는 생성형 인공지능을 통해서 우리 이용자의 다 요구사항에 따라서 다양한 결과물을 제공해주는 그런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인공지능 크게 강한 인공지능과 약한 인공지능으로 구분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강한 인공지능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인간처럼 우리 지능을 갖고 있는 걸 의미한다 할 수가 있고, 우리 약한 인공지능이라는 건 지금 현존, 지금까지 행, 에, 행해져 왔던 인공지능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하지만 지금과 같은 속도라면, 발전 속도라면 우리는 어느덧 강한 인공지능의 시대에 살고 있지 않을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두 가지 특징만 구분해 주시면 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용어 정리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인공지능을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빠르게 검색하는 인공지능도 존재할 수가 있고, 우리 인간의 지식을 이용을 해서 우리 연역적 추리를 하는 인공지능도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대표적으로 가장 많이 이용되는 것은 바로 머신러닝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말 그대로 데이터 기반을 통해서 규칙 또는 학습을 하는 걸 우리는 머신러닝이라 하게 되고, 머신러닝에 학습하는 방법 크게 두 가지, 아주 더 세밀하게는 네 가지로 우리는 구분해서 말씀드릴 수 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지도학습이에요. 말 그대로 목표 변수, 타겟 변수가 주어져 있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죠. 말 그대로 정답이 주어져 있는 거예요. 해당되는 정답을 보여주게 되고 학습시키는 방법, 바로 지도학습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비도, 비지도학습에는 해당되는 타켓 변수, 목표 변수가 없어요. 정답지가 없어요. 대표적인 사례 군집 분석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서로 유사성을 통해서 그룹핑하는 거 바로 비지도학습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강화학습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말 그대로 시행착오를 학습하는 거예요. 현 상태에서 최적으로 할 수 있는 행동을 학습하는 거 바로 강화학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에는 빠져서 없는데요. 준지도학습이 있어요. 이거는 우리 파트 쓰리 파트에 가서 다시 한번 언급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준지도학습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이 섞여져 있는 거예요. 하지만 대용량의 비지도학습을 패턴을 학습함으로 인해서 지도학습의 정확도를 높여주는 거 바로 준지도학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일 과목과 삼 과목은 굉장히 밀접한 관련성이 있어요. 따라서 우리 시험 문제에서 일 과목에서 인공신경망 문제가 등장한다거나 딥러닝 문제가 등장하더라도 너무 당황하지 할 필요 없어요. 따라서 삼 과목에 있는 개념 할 때 일 과목에서도 언제든 출제될 수가 있구나라고 알고 있는 것과 모르고 있는 것 상당한 학습의 차이가 있다는 것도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결론적으로 인공지능과 머신러닝, 딥러닝은 다음과 같은 카테고리 구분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상의 카테고리 바로 인공지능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인간과 유사하게 사고하는 컴퓨터 지능을 포괄하는 포괄적 개념이라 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 오타네요. 그죠? 개면이 아니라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머신러닝이 있어요. 데이터를 통해 컴퓨터를 학습시키거나 컴퓨터가 스스로 학습하여 인공지능의 성능 등을 향상시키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고, 딥러닝은 머신러닝의 한 라고 할 수 있는 인공신경망에 관련된 분야라고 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와 같은 카테고리를 갖고 있는 거 우리 시험 문제 한번 출제된 적이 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해당되는 기출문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전통적인 분석과 에이아이를 통한 빅데이터 분석의 차이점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르지 않은 것은, 자, 기본적으로 강한 인공지능과 약한 인공지능에 관련된 내용이라 할 수가 있고, 자, 여기 사 번은 우리 해당되는 강한 인공지능에 관련된 설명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이의 문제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입력값에 대한 라벨 데이터를 학습시켜 새로운 입력값에 대한 예측하는 방법으로 주로 분류, 회귀 문제에 활용되는 분석 방법, 바로 지도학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우리 오의 문제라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인공지능과 머신러닝, 딥러닝의 포함 관계 중 옳은 것은 물어봤습니다. 자, 인공지능이, 인공지능이 가장 포괄적 개념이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머신러닝, 딥러닝 순서로 우리는 카테고리를 구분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빅데이터 기술 및 제도 파트 세 번째, 개인정보법 제도 파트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개인정보를 활용함에 있어서 지켜야 할 관련된 지침에 관련된 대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우리 이 회 시험 때는 굉장히 출제 아, 가능성이 높았는데 그 이후에서는 출제되지 않은 파트가 바로 개인정보법 및 제도 파트라는 것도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개인정보라는 건 어디까지는 개인정보다? 일 번과 이 번이 있고요. 추가적으로 가명정보라는 단어가 등장하게 돼요. 자, 가명정보라는 것은 원래의 상태로 복원하기 위한 추가 정보의 사용, 결합 없이는 특정 개인을 알아볼 수 있는 정보, 가명정보라 하고, 가명정보까지 개인정보보호법 안에 테두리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바꿔서 얘기하자면 다른 데이터와 내용을 결합하게 되면 그 사람이 누군지 식별할 수 있는 거 바로 가명정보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고요.
익명정보라는 건 뭘까요? 익명정보, 익명정보라는 것은 다른 데이터와 결합을 해도 특정 사람을 식별할 수 없는 거, 바로 익명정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가능할 때 당연히 개인정보 동의를 받아야겠죠. 하지만 개인정보의 동의 없이 활용할 수 있는 방안들이 있어요. 자, 여기 나와 있는 것들 우리 개인정보보호법의 조문 내용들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당연히 정보 주체 동의를 받은 경우 우리 이용 가능하겠죠. 두 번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거나 법률상 의무를 준수하기 위한 경우, 또는 공공기관이 법령 등에서 정하는 소관 업무의 수행을 하기 위해서, 또는 정보 주체와의 계약 체결 및 이행을 위해서 불가피한 경우, 명복, 명복, 명백히 정보 주체 등의 급박한 생명, 신체, 재산의 이익을 위한 경우, 또는 개인정보 처리자의 정당한 이익 달성을 위해서 이와 같은 개인정보 수집 및 목적내 이용 가능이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 꼭 알고 있어야만 합니다. 자, 해당되는 개인정보보호법, 우리 개인 또는 기업 또는 공공기관에 재직하시는 분들 우리 필수 사이버 과정이라는 것도 한번 기억나실 법한 내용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 시 필수 고지사항이 있어요. 첫 번째, 개인정보의 수집 이용 목적이 있고, 두 번째, 수집하려는 개인정보의 항목 등이 있고, 세 번째, 개인정보의 보유 및 이용 기간이 있어요. 네 번째는 동의를 거부할 권리가 있다는 사실 및 동의 거부에 따른 불이익이 있다는 경우에는 그 불이익의 내용도 우리는 고지해야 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개인정보의 수집 제한이에요. 자, 원칙적으로 그 목적에 필요한 범위에서 최소한의 정보만을 정당하게 수집해야 한다 할 수가 있겠죠. 자, 밑에 나와 있는 것은 민감정보와 고유식별 정보예요. 자, 해당되는 고유식별 정보는 원칙적으로 수집을 못하게 돼 있어요. 우리 지금 주민번호 수집 못하게 돼 있잖아요. 자, 더 엄격하게 제한을 갖고 있는 것들, 이와 같은 민감정보와 고유식별이라 할 수가 있고, 우리 시험 문제에서 이 회 때 민감정보와 고유식별을 구분하는 문제 출제된 적이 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해당되는 기출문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와 같은 기출문제 삼 회 때 등장했는데요. 상당히 수험생들 당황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시험 문제 과목마다 이십 문항이 출제가 되잖아요. 각 과목마다 여러분이 정말 득점할 수 없는 문항 등이 존재하게 되는데 그 문항 중에 한 문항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유럽연합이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오일부터 적용한 개인정보를 통제할 권리 또는 정보에 대한 접근할 권리, 정보를 삭제할 권리 등을 규정한 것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우린 지디피알이라고 하게 되고, 말 그대로 이유의 개인정보보호법이라고 여러분 간략하게 정의해 주시면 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해 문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중 개인정보 주체의 동의 없이 개인정보 이용이 가능한 경우에요. 우리 법 조문에 나와 있는 경우, 급박한 신체상의 위협이 있는 경우 해당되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개인정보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물어봤습니다. 자, 개인정보보호법 개정 후 개인정보는 가명처리가 원칙이다. 저기 하단에 보시면 개인정보보호법 관련된 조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익명처리가 하게 되고, 자, 익명처리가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경우에만 가명처리가 돼야 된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자, 이 이 회 기출문제입니다. 개인정보의 수집, 이용 동의 시 필수 고지사항이 아닌 것을 물어봤습니다. 우리 해당되는 슬라이드의 두 번째 슬라이드의 내용인 거라고 할 수가 있겠고, 파기하게 되는 정보는 필수 고지사항이 아니에요. 자, 삼 회 기출문제입니다. 민감정보와 우리 고유식별 정보를 구분하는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건 민감정보죠. 민감정보입니다. 그죠? 자, 취미생활, 우리 민감정보 아니잖아요. 그죠? 잘못된 오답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삼 회 때 문제입니다. 개인정보 처리자의 의무사항과 관련이 없는 것은 물어봤습니다. 우리 정답 이 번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익명으로 처리가 가능한 경우 익명으로 처리하게 되고 불가능한 경우에만 가명 처리된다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와 같은 출제 유형을 갖고 있다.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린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빅데이터 이의 파트, 우리 일 장의 마지막 시간이네요. 우리 개인정보 활용 파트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파트에서는 데이터 삼 법이라 관련된 부분, 또한 데이터 삼 법과 관련된 준수해야 할 사항들 또는 pricing 모델 관련된 파트가 우리 시험 문제 출제 포인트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데이터 삼 법의 주요 개정 내용이에요. 자, 우리 얼마 전에 사 회, 오 회 기출문제에 등장했던 내용이라 할 수가 있고, 데이터 삼 법이라고 한다면 개인정보보호법, 정보통신망법 또는 신용정보법을 데이터 삼 법이라 한다 할 수가 있고, 이와 같은 데이터 수-, 어, 삼 법의 주요 내용을 보면 결국에는 데이터 이용 활성화를 위한 가명정보 개념 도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데이터 활성화를 위해서는 여러분이 꼭 지켜야 할 개인정보법과 관련 가이드라인이 존재할 수밖에 없고 우리 시험 문제 출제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우리 좀 앞차시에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개인정보에서 가명정보와 익명정보의 차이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기본 용어에 관련된 부분이잖아요. 또한 개인정보 처리자는 통계 작성 또는 과학적 연구, 공익적 기록 보존 등을 위해서 개인정보의 주체 동의 없이 가명정보를 이용, 제공, 결합 등을 처리할 수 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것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통계적 작성, 과학적 연구, 공익적 기록 보존 등의 목적이 명시가 되어 있을 경우에만 이와 같은 거 이용한다는 것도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는 개인정보의 가명 처리예요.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 이십일 년도에 한번 가명 처리 가이드라인이 바뀌었어요. 자, 해당되는 내용은 바로 최근에 바뀌었던 이천이십이 년도에 바뀌었던 가명 처리에 대한 가이드라인 관련된 프로세스 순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가명 처리의 목적 설정 관련된 사전 준비를 해야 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위험성 검토를 하게 돼요. 이와 같은 것들이 혹시나 식별할 수 있는 건지에 관련된 부분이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 가명 처리를 수행하게 됩니다. 자, 네 번째는 적정성 검토 및 추가 가명 처리를 하게 되고, 다섯 번째는 가명 정보의 안전한 관리 단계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개인정보 가명 처리의 최근 가이드라인이라 할 수가 있겠어요. 자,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가명정보의 결합 및 반출은 세 가지 주-, 어, 정보 주체 동의 없이 처리할 수 있다는 거. 자, 이와 같은 형태 우리 시험 문제에 등장하지 않았지만 객관형 보기로 등장하기 딱 좋은 출제 경향 케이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프라이버시 모델, 우리 시험에서 가장 가중치가 높은 파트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고, 우리 세 가지로 추론을 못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K 익명성, L 다양성, T 근접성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우리 해당되는 일 과목에서는요, 개인정보 비식별화 기술이 있어요. 이건 개인정보를 비식별화할 수 있는 기술, 기술이라 할 수가 있고, 이거는 개인정보의 추론을 방지하기 위한 우리 하나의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K 익명성이 있어요. 특정인임을 추론할 수 있는지 여부를 검토해서 일정 확률 수준 이상으로 비식별화되도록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K 익명성이에요. 하지만 K 익명성 우리만 한다 그래서 그 사람에 관련된 식별어, 개인정보를 식별할 수 어, 하지 못하는 건 아니고요. 추가적으로 우리는 L 다양성을 해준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민감한 정보의 다양성을 추, 어, 높여서 추론 가능성을 낮추는 기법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 추가적으로 우리 분포도, 민감한 정보의 분포도 낮추어 주게 되면 더욱더 개인정보를 추론하기 힘들게 되는 기법이라 할 수가 있고, 우리 시험 문제에서는 한번 출제된 형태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L, T, K 어떤 거 관련된 기본 용어를 설명해주고 답을 고르는 문제 얼마든지 출제 가능한 부분이라 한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출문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중 비식별화 익명성 검증 방법의 설명 적절하지 않은 것은 골랐어요. 아까 우리 프라이버시 모델 관련된 추론을 어렵게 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정답은 L 다양성인데요. 자, L 다양성이라는 건 뭘까요? 데이터 집합에서 익명하다는 레코드를 다른 민감 정보를 가져 동질성 공격을 방어하는 방법, 바로 L 다양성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와 같은 출제 경향을 갖고 있는 거 우리 시험 문제 출제 유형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